그중에서도 이곳 무학시장은 충주의 대표 시장 중 한 곳이죠. 무학시장은 충주 천변공터에 빼곡하게 들어섰던 노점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점포가 들어서며 지금의 모습이 됐죠. 이곳은 없는 게 없는 충주의 자랑입니다. 무학시장에 오면 요즘 제철 식재료가 뭔지 한눈에 알 수 있죠.
이거 얼마예요, 한 근에? 그거 한 근에 육천 원. 오천 원씩 드려, 오천 원.
시장에선 달라고 한 것보다 더 담는 건 당연하고요. 이게 덤이 맞나 싶게 푸짐한 덤을 또 얹어주곤 하죠. 파이어, 내 말이 맞죠? <laughs>
네. 덤은 꼭 따로 가야 돼. 그래서 손님들이 좋아하셔. <laughs>
좋으시겠습니다.
이런 시장에 오시면 덤을 꼭 드려야 좋아하시잖아요.
아, 그러면 덤은 꼭 챙겨주세요?
예쁜 사람만.
예쁜 사람만?
무학시장에는 오래된 가게들이 많습니다. 일, 이십 년 정도는 오래됐다고 하기 힘들 정도죠. 이 그릇 가게가 무학시장에서 오래된 곳 중 하나라는데요. 반세기 전에 노점으로 시작한 곳이랍니다. 우와, 웬 그릇이 이렇게 많대요? 있는 것보다 없는 것 찾기가 더 빠르겠는데요.
이거 완전 가마솥이네요?
네. 이게 이만큼씩 싸놓고 팔던 건데 여름에 이제 비 오고 나면 녹이 나. 그래서 이만큼씩 키.
얼만큼씩 싸놓고 팔았다고요? 이게 옛날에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지금도 잘 나가요.
그래요?
지금도 잘 나가.
네, 엊그제도 소문 듣고 찾아온 분에게 하나 파셨답니다. <laughs> 아니, 이것도 그릇 가게에 하는 것도 꽤 있는데요.
이런 철가방 있는지 봤어?
어, 철가방도 있어요?
응. 그럼 이게 옛날에는 짜장면 집에서 했는데 지금은 식당도 다, 다 해요. 배달하기 때문에. 새로 이런 게 또 나왔잖아. 이런 게.
이런 게 또 나오고
네.
이렇게 열 수 있는 거.
요즘은 이런 철가방은 보기 어렵더라고요, 어머니. 이런 쇠로 된 거.
그래서 어제도 음성서 와서 네 개나 가져갔어. 사 단짜리 이만한 거.
아, 음성에서 와서 사가요?
그럼 그럼 우리 안 오는 데 없어. 점촌, 문경 그쪽에서 다 와.
일반적으로 그릇집에서 이런 거 잘 안 팔죠?
잘 안 팔지. 그러니까 묵은 집에 많은겨. 묵은 집에.
무슨 집이라고요?
오래 묵은 집.
묵은 집이라고 그래요, 어머니?
사장님 목소리에 자부심이 뿜뿜합니다. 눈 돌리는 곳마다 보물이 있습니다.
여기 스댕 주전자 있지만은 이런 노, 노란 주전자도 많아.
어, 아, 위에다 걸어놨어요, 이렇게?
어, 이건 바닥에 놓을 자리가 없어 다 걸었어.
어? 나도 저 주전자로 막걸리 많이 받아왔는데.
요렇게 내리지.
이 집엔 단골 손님도 많습니다.
이렇게 노인네 세닥서부터, 나 세닥서부터.
아, 이 아주머니 젊어서 왔으니까.
세닥이잖아. <laughs> 나 세닥.
어. 예뻤어요, 이 양반도.
아이고, 예쁘기는 예쁘진 않았어.
많이 늙었네.
<laughs> 많이 늙었죠. 나이 팔십이면 뭐 저거.
아이고, 그때는 막 쩡쩡했지 뭐. 그 전에 저 유리, 유리 그 반찬그릇 한참 나왔을 때 그것도 와서 여기 와서 몽땅 사갔지.
거의 다 단골이에요, 이 집은?
그래 오지.
여기는 가게가 커서 골고루 다 있으니까
오래 했으니까.
아,
오래 다녀요, 여기는.
또 손님 오시.
김치 냉장고에 들어가는 냉장통 있어요?
기, 그럼요.
김치통. 어떤 거래?
김치통 저거 많아요.
들어, 들어오셔.
많아요?
야, 일로 오셔.
응.
가만히 있어, 아저씨. 좋은 걸 드릴게.
그래, 그거.
이거
응.
너무 크면 김치통이 안 들어가는 거야. 이거 들어가게끔 나와.
안 들어가도 돼. 이건 얼마나 가?
만 원.
좋아요, 그럼.
예, 하나만?
응.
사장님 안목을 믿기에 군말 없이 오케이.
너 여기 틀림없는 집이. 예.
틀림없다고요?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변함이 없단 얘기지.
뭐가 변함이 없어요, 어르신?
물건을 변함없이 팔고 속이지 않고. 예, 예.
잘 들으셔.
깎아주는 건 잃어버렸어.
잊어버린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올라서 못 깎아드려, 지금.
이 깎아주는 거 잃어버렸대요. <laughs>
어머니, 엄청 오래된 단골인가 봐요.
예. 예, 다 오래된 양반들만 오셔. 오래오래 사셔. 또 살아오셔.
예.
<laughs> 아, 또 살아오셔.
중손이 셋인데 뭐 지금. 예, 어디요?
오래오래 사시고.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긴 세월 가게와 함께한 소중한 분들. 어르신 건강하세요. 또 만나요. 새 그릇을 닦고 닦는 사장님. 그런데 이 많은 물건이 안 팔리면 어떡하죠?
장사 오십 년 한 사람이 뭐 그걸 안달해가면서 해요. 편하게 맘 먹고 하지.
편하게.
그럼 오늘 안 되면 내일 되고 내일 안 되면 모레 되고 그렇지 뭐.
네, 이게 바로 무학시장 터줏대감의 여유겠죠. 충주 무학시장에 왔다. 그런데 이걸 안 먹었다? 그러면 큰일 나는 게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바로 만두, 만두입니다. 무학시장에는 수십 곳의 만두집이 있지만 만두소는 다 다릅니다. 가게마다 자신만의 만두소로 만두를 빚죠. 그래서 최소 두세 집을 둘러봐야 무학시장 만두를 먹었네 할 수 있답니다. 이 시장에서 만두가 제일 싼 집에 왔습니다. 이야, 이거 싸도 이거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싸고 맛있고 예뻐요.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이 만두 가게엔 또 하나의 자랑거리가 있답니다. 만두피를 만드는 공간인데요. 이게 바로 충주천이랍니다.
저 안에는 이제 손님 받으려니까 좀 좁기도 하고 또 여기서 하면 시원하고 경치도 좋고 오리들 와서 노는 것도 보고 물고기들 노는 것도 보고 네, 좋습니다. 여기가 좀.
만두 가게 안쪽 혼자만의 작업 공간에서 보는 충주천은 마치 친구처럼 다정히 흐르고 있습니다. 사실 만두피를 만들 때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추울 땐 반죽에 물을 더 넣고 더울 땐 덜 넣어야 하죠. 그 차이가 만두 맛을 좌우하니 소홀할 수 없답니다. 그런데 만두피 찍는 도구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거는 뭘로 만드신 거예요?
이게 주전자 뚜껑입니다, 이게.
어.
어, 이걸로 하니까 또 아주 동그랗고 또 크기가 일정하고 그래서 이걸 저 뭘 할까 생각하다가 주전자 조그마한 걸 사가지고 뚜껑을 해보니까 아주 딱 맞더라고.
손님들은 이 만두피를 공장에서 찍은 줄 알지만 사실은 주전자 뚜껑이 찍었죠. <laughs> 손주남 씨가 아니 주전자 뚜껑이 공들여 만든 만두피는 만두소를 만들어 놓고 기다리는 아내에게 배달됩니다.
아내의 만두는 정갈하면서도 독특한 모양인데요.
쉽죠? <laughs> 충청도 만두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반 딱 접어서 가운데만 이렇게 찝어요.
네. 그렇게?
네.
끝?
네, 이게 끝이에요. 여기 만두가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반 이렇게 눌러요.
예.
이렇게. 이렇게 뚝딱. 쉬워요. <laughs> 쉽죠?
남편은 안 빚나요?
저는 만두를 못 만들어요. <laughs> 한번 만들어 보라고 해서 만들어 봤더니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예쁘게 나오질 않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다시 한번 도전해봅니다.
많아요. 그렇게 많으면 못 사요, 당신. 못 하셔요, 그래도.
저기 선생님, 아무래도 이 정도면 빚는다기보다는 주무른다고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제 모양이 이상해지잖아요, 그죠?
<laughs> 이렇게 예쁘게 안 나와요. <laughs> 아무래도 이렇게 예쁘게 안 나와.
안 되잖아요, 그죠? 안 돼요.
이렇게 나오질 않아.
딱 봐도 누구 작품인지 알겠습니다.
못 만들어, 나는 만들어.
그래서 암만 바빠도 구정 때, 명절 때 이럴 때는 엄청 바쁘거든요, 이 만두가. 여기는 이 만두가 없으면 제사를 못 지낸다고 안 지내요, 떡 만두국을. 그래서 굉장히 바빠요, 그때는, 명절 때는. 그래도 안 시켜요. 하실지 모르니까. <laughs>
만두소가 무척 맛나 뵙니다.
옛날에 친정엄마가 저희, 제가 종갓집 맏딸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사 지낼 때 만두를 엄청 많이 했어요, 친정엄마가. 그래서 이제 그 친정엄마 하시던 식. 좀 매워요, 약간 얼큰하게.
이 만두 가게가 생긴 건 오십 년 전, 부부가 인수한 지는 십오 년 됐습니다. 만두는 부부에게 제이의 인생을 안겨주었죠.
지금은 삶이에요, 이 만두가. 우리는. 너무 감사하고 좋죠, 이걸 하면서. 그냥 생활하는데 이제 지장이 없고 둘이 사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감사하고 좋죠.
모든 걸 포근하게 감싸는 만두, 부부도 나누고 감싸고 이해하며 살아갑니다. 무학시장을 걷다 보면 뭔가 깨닫게 됩니다.
여기는 미용실이 유난히 많다는 거리요. 그중 한 곳. 아침부터 손님으로 북적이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친하세요?
한 동네에서 왔어.
양옆이 이렇게 부엉 뜨셔?
음, 양짝이.
응.
그러면서 재밌.
손님은 계속 들어옵니다.
아이고, 저 오랜만에 오네. <laughs>
미용실은 기다리는 분들로 어느새 꽉 찼네요. 첫 번째 손님 머리가 완성됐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니, 없죠? 안 보여?
아니 서로 말해내. 나도 또 만나 그래.
아니, 차 타고 안 되게.
왜 안 돼?
근데 안 보였어.
진짜.
아이고, 지금
두 분 그렇게나 반가우세요? 되게 오랜만에 만나셨나 봐요.
동네가 떨어져 있걸랑. 연타면이고 노면이니까 떨어져 있지.
어떤 사이신데 두 분은 원래?
비낭 안 한 사이.
그냥 뭐 장, 장, 장에 왔다 만난 사이.
아, 오가다가 손을 꽉 잡으셨네요.
오고가 만났. 아유, 잡을만 했잖아요.
<laughs> 아이, 오랜만에 만났잖아, 오랜만에. <laughs>
미용실에서 쌓인 정이 여간 끈끈한 게 아닙니다. 어이쿠, 웬 청소를 다 하세요?
아이, 머리 자꾸 신발에 밟히니까, 밟히니까 무득하게 안전하게 이거 해치, 저기 해야지.
나도 약국에도 또 들려야 돼.
그럼 막 이게 못 살아 그래.
중노인네 중노인네 성비.
팔십 하나에 가시자.
수많은 손님의 머리를 말았던 퍼머로트. 로트가 변색되는 세월만큼 미용실 사람들 사이는 깊어졌답니다.
저희 저 다 다 어머니 같은 분들이세요. <laughs> 손님들이에요.
우리야 어저께 아들 사만 원치 사면 센 거 안 말려.
주로 시골에서, 여기는 시장이니까 시골에서 많이 나오시고.
염색을 마친 어머니, 이제 퍼머를 시작하셨는데요.
와서 오래됐.
붓기가 그렇게 쉽게 죽어요.
어, 하실 거예요?
어쩐지 친숙한 이 모습. 저도 파마머리 했답니다. 아유, 예, 요때가 제일 시원하죠. 알죠, 알죠.
댕겨.
근데 어렸을 적으로 돌아가고 싶으시진 않으세요, 권사님?
어.
아이고, 어렸을 때 너무 일찍 갔는데 누가 돌아가고 싶어.
안 돌아가고 싶어.
어렸을 때?
난리 나가지고 손에
어머니가 있어야 돼.
예.
어머니가 할머니가 일찍 돌아가셔서 그래서 시집도 일찍 가가지고 그렇게 고생했다니까.
아, 권사님, 권사님 친정 엄마?
응.
그럼
일찍 돌아가셨어요?
육이오 사변 나가지고 학교 갔다가 글쎄 학교에다 이름만 적어놓고 그냥 난리 나는 바람에 피란 갔다 와서 그냥 엄마의 할머니가 다 돌아가셔서 말은 거야.
하는 숙모가 저기 손에 막 칠라나 봐.
<laughs>
아이고.
골치.
또 그러고 살았으니까 아예 뒤로 돌아가고 싶지는.
너무 고생을 하셔가지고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은 없으시구나.
음. 어려서부터, 어, 어려서부터 그랬으니까. 어, 없어, 없어. 지금이 지금 다 지금 막 좋은 거야.
뽀글뽀글 파마가 잘 나왔지만 앞머리만은 세워야 합니다. 그것이 이 어머니만의 스타일.
어디 산대요 농약방에
어, 그런데 잠깐만요.
아니다, 권사님.
있어?
이거, 이거 벗으셔야지, 권사님.
아이 참나 참 욕심도 많아.
이거. 이거 벗어야지.
아이고 참 저런 사람이.
말씀 안 하시고.
얘 그냥 입고 가지 뭐. 주지 않아.
근데 이거 나가봐 잘해.
아니, 이거 입고 가시면 제가 하나 드리지.
나가면 숨봐. <laughs>
그럼
아유, 저도 몰랐어.
아이고 참네.
어이, 어디 알았어.
고생하셨어요.
<laughs>
들어가세요.
지금이 제일 좋은 때라는 어머님들. 이런 게 화양연화죠.